복숭아 엄청 크네. 이런 거 얼마씩 하는 거야, 이거?
25,000원.
이야, 이거 어디 거야? 평창 복숭아. 복숭아 엄청 좋은데.
쉰 게 아니야. 수술해가지고 계속 떠들어가지고 이래.
이 노각은 2,000원짜리예요?
예, 2,000원.
호박은?
호박은 5,000원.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맛있어요.
구기자, 여주, 옥수수차, 둥글레, 메밀가루, 종로. 어마어마하게 다 가져왔네. 예, 찹쌀 한 대 얼마씩 해요?
찹쌀 일반 찹쌀은 5,000원이에요.
한 대 5,000원?
예.
네. 자, 5일장입니다. 오늘 평창 올림픽 시장에 5일장이 펼쳐져. 수산물 코너에. 와, 새우에, 꼬막에, 오징어. 똥집 아니야? 똥집. 똥집도 있어. 병어, 대구, 도목, 골뱅이, 가자미. 야, 어머니들은 조기를 찾으시네. 열기, 갈치, 물가자미, 조기, 임연수, 고등어 다 있네. 자반, 꽁치까지. 와, 여긴 생선 만물상이네. 없는 게 없네. 그죠? 한 망에 이거 10,000원짜리. 호박 23,000원. 아니라 제법 손님들이 북적이십니다. 북적, 북적. 평창. 와, 무가 이거 얼마래?
난 모르죠. 뭐 조용히 해야지.
이야, 진짜 크다. 큰데 무가 비쌀 것 같은데. 이 무가 얼마래요? 2,000원? 2,000원 엄청 싼데? 2,000원이래. 박. 감자떡 6,000원, 감자 음식 13,000원, 키로에.
이빨 있는 거지.
돌배.
나쁜 약.
이 돌배 얼마씩 해요?
그거 35,000원이야. 아니, 저 밑에 거야, 저 밑에 거.
아니야, 10kg예요?
신배.
6kg 300이요.
6kg 300, 6kg 300.
6kg.
엄청 싸게 파는 거예요.
양이 많아.
산양삼? 이 몇 년근이야?
5년이요.
이게 얼마씩 하시는데?
10개 5만원. 싸죠?
5년근 10개 5만원이면 싸지.
10개 5만원 제가 어딨어요?
열 뿌리 5만 원.
그럼요. 가져가요. 덮어놔요. 네.
잠깐만.
아니, 괜찮아요.
깜짝 놀란다. 다리가 3개 5,000원, 7개 10,000원, 흰가 한 마리 8,000원짜리. 순대까지 있네. 두부, 콩국물도 있고, 두부도 있고, 콩난 6,500원?
언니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이 한 판에 그렇다는 얘기죠? 싸네. 엄청 쌉니다. 더덕. 와. 키로에 35,000원짜리. 30,000원짜리. 이 좋은데? 술 담그는 요거 대길이야. 요거하고. 20,000원짜리. 18,000원. 꼴배 3kg에 20,000원.
12만 원 가져가요. 호박 가져가지, 호박 이거.
10,000원.
이거는 술 담으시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거요?
예.
이거 술 담가야 되잖아.
술 아니면 엑기스인데 남자분들은 술 다 먹어도 다른 술을 못 먹어요.
이게,
그거 드시면은.
그래요?
예. 진짜 달달하니 맛있어. 잘 들어가.
너무, 너무 달면 이게 안 좋잖아.
그러니까 너무 단 것이 아니라 마시기 적당하게 있잖아요. 술 하면서.
이거 엑기스 1대1인가?
엑기스는 보통 1대1로 하죠. 저거 설탕 넣는 거.
이거 술은 그냥 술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설탕 넣지 말고 그냥 그 술만 보세요. 술만. 잠길 정도로.
아, 술만 넣는 건 술만
예. 그래서 술로 드시는 게, 예.
그렇지, 술은 이 3개월 했다가,
그렇죠.
그러면 그냥 저 애기지 하는 거 설탕만 재워야지.
3개월 이상
설탕만.
그렇지.
엑기스는 설탕으로 술은 그냥.
<clears throat> 엑기스는 1대1. 1kg면 1kg. 아유. 오이가 이게 조선 오이야 또 이렇게 자라. 토종이네.
오종우의 맛인데.
그래서 세 개 얼마씩 파세요? 비싸네. 이것도 이렇게 빨개.
그게 남겨서 그래, 이거서.
토마토인데.
맛은 좋은데.
평창 올림픽시장 이 안에 이제 메밀촌입니다. 메밀촌.
그러니까.
여기도 생선이 있네. 코다리부터 도루묵 말린 거. 이게 뭐지 요거? 병어, 골뱅이, 갈치, 새우, 고등어, 오징어. 이야, 꽁치 크다. 생물오징어 4마리 10,000원. 4마리 10,000원이면 싸네. 싸, 싸.
저거만 드리면 될까?
이면수도 코코, 고등어, 자반에. 이야, 갑오징어. 이 갑오징어는 얼마씩 해요?
네 마리지.
물가자미. 이거 먹어보라고 썰어 놓으시는 거야?
네.
먹 사가라고?
네네.
안 사면 안 되지? <laughs>
사세요. 10,000원이에요.
한 개에?
네네.
아, 이 저기 뭐야, 시원한 느낌이 오는데?
네, 맛있어요.
그죠?
아주 가지비 쭉쭉쭉 나와요.
샀어요?
저희 산수박이에요.
산수박?
네.
어디 산?
여기 박님의 농사진 거 이거.
어, 뜨거. 세 번째, 코다리, 사람, 이면수, 고등어, 국산 청조기, 김밥, 말린 거, 동태, 이건 뭐야? 이건 5,000원, 대구, 생대구, 갈치, 생구, 골뱅이, 낙지에 새우까지 있습니다. 이불도 있네, 이불.
계란 몇 개 올려줘.
열무, 여주, 고구마, 과일이, 훈태포, 북어포, 영둥, 지사포, 오징어, 건어물 말린 거, 붓꽃, 채도 있고 다 있네. 멸치도 있고, 다시마, 미역, 김, 생선. 가격을 쫙 써놓으셨네. 쌀은 국산 한 대 만냥, 베트남 연자육 한 대 만냥, 서리태, 신품종 땅콩 한 대 6,000원, 중국산 평강 5,000원, 견과류 코너입니다. 견과류, 깨다리, 제초, 관절염 혈액순환에 통풍 좋고. 이효석 졸업기념비 평창초등학교 제6회 1920년 3월 25일. 아, 평창 봉평 창동리에서 태어나가지고 평창 국립보통학교 졸업 1920년 이효석비 평창 민속 5일장 창 올림픽 시장. 와, 오늘 5일 장날입니다. 이야, 처음 왔을 때가 여기 2010년도인가요? 아마 12년 정도. 이야, 쌀프대네. 이게 얼마짜리 떡이에요?
5,000원씩이래요.
콩떡이 맛있게 생겼네.
맛있어요.
기름. 중국산이라 딱 썼네. AA급 5,000원. 5,000원 싸네. 미숫가루. 국산. 들깨 10,000원. 들깨 가루네. 22,000원 생들기름. 장난이 안쪽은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방송을 했던 베닐라가 보이네. 아드님이 보이네. 아드님. 여기입니다. 3대 지역하는 평창 버스 터미널입니다. 창에 나오셨다가 장날에 버스 타고 이제 가시네. 이렇게 바리바리 사들고. 아이고, 아버님도 걸음걸이가 불편하시네. 가세요. 버스 터미널. 야, 평창 시내버스 대화, 장평, 주천, 미탄, 방림, 지동, 마지, 원당, 종부, 영월, 주둔까지 가는 옛날 그대로네. 하나도 안 변했어요. 동서울, 강릉, 영월, 정선, 원주까지 갑니다. 평창 버스 터미널입니다. 97세 어머니 정정하시네. 따님이 모시고 나왔네, 장날에. 뭘 사러 나오셨어? 구경 나오신 거야?
뭘 팔아주고 싶다는데 고춧가루 팔아줘.
이거 오이도 토종이에요, 토종.
예?
우리 97세 어머니가 뭘 사드리고 싶대.
뭘 팔아?
아이, 뭘?
어?
아니, 엄마 파 팔아줘, 파. 파 한 단 팔아줘. 그럼 돼.
파 한 단 얼마예요?
3천?
3,000냥.
뭘 자꾸 팔아줘야 된대.
아, 정정하시네.
내가 뽑아다 줄.
어머니 장날마다 나오시는 거야? 장날마다? 따님하고?
예?
예. 여기 살아.
아, 따님 모시고 사시는구나.
엄마 내가 돈 낼게.
응?
아니야,
아니, 여기 있어.
내가 아까 지포값 냈다가,
아니, 지랄하지 마라, 지랄.
엄마 돈 써야지.
아니 내가 지포를 먹고 싶대. 지포를 샀는데 내가 돈을 냈다고
돈 내 있잖아.
그래도 엄마가 쓰고 싶으시니까 엄마 돈 써야지.
막 뭐라 그래. 그래 맞아. 그렇긴 해.
그럼 저기
3,000원이래요.
어디 있어? 돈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꺼내셨어, 지갑.
아유, 가져가. 아이, 난 뭐. 저것도 가져가. 나 못 먹어. 이 고춧가루 좀 매라고.
고춧가루 얼마니?
15,000원.
15,000원이래.
청양고추.
엄마 고춧가루 내 갖다 줄까?
청냐요?
안 돼, 청량 안 돼, 엄마.
아,
매워서 안 돼.
청량이래. 매워서 안 돼.
이래도 하나 줘봐. 저, 이래도 하나 줘. 아이, 미안치고 어떡하나.
오이라도 한 무더기 더 달라. 이거 하고 오이하고 여기 같이 넣어.
이래도 하나 줘.
엄마 이거 샀잖아, 이거.
오이는 2,000원?
어디?
이거 파 한 단. 그 오이는 얼마인데?
저 왜 하나 달라고.
그래갖고 5,000원 받으면 되겠네.
야, 내가 이걸 줄게.
2,000원
돈 줄게. 주지 말어.
어?
저 돈 줄게.
내가 줄까봐 이래.
작은 거 짜잔.
이거 크다란 거 줬네.
어머니 쌈짓돈 나오시네.
오이냐고는 어쩌고 이럴까봐.
돈이 있잖아요.
5,000원만 주시면 돼.
<laughs> 5,000원.
5,000원. 5,000원 되겠습니다.
야.
어이구.
아유, 형님 뭘
<laughs>
자꾸 그래.
받으셔, 빨리.
자꾸 왜 그러냐.
뭘 그래?
뭐 사줬다고 이래.
자꾸 딸 돈 안 시키지. 내가 너 살아나.
자, 나 돈 쓴다고 이래요.
따님이 그래도 효녀 따님이시네. 막내 따님이야?
예.
아이, 짠지고 뭐야. 내가 먹지도 않았는데 사도 니 좀 가져가고 그래.
그러니까 막내 따님이 그렇지.
알았어.
응, 나 이런 거 못 먹는다.
아, 알았어.
막내 따님이 이쁘시네. 착하고.
이렇게 놓으면 알았어.
아저씨 많이 사요.
많이 사래요.
저도 많이 샀어요. 예.
내가 저한테 있으면 물론 잘 팔아요. 내가 본래.
엄마
어머니 장사하셨어요?
장사했어, 여기서.
아,
가자.
도토리묵 써서 팔고
에이, 에이, 미안스러워
어.
두부에서 팔고 이랬어.
어떡하나.
아이고야.
뭘 미안시러?
아이, 내가 미안스러워.
언제 몇 살까지 파셨어요?
아유, 형님 뭐 저기
오지 말아야지.
몇 살까지 하셨어?
장애를 안 오시다 와서.
에이, 이상한 오지 마. 아, 심심해 나왔더니
90 넘어서?
95.
자꾸 돈만 씻고
아이고야, 2년 전. <laughs>
네.
다니잖아. 미안해서 어떡해.
95까지 하셨어요.
도토리묵.
네.
이야.
들어가세요, 어머니.
97세인데 1월 14일 생이에요.
그 98세네.
대단해.
뭐 이게 연세가 얼마나?
97.
97?
예.
그래도 따님이, 막내 따님이 최고다.
내가 매일 돌봐요.
효녀야. 잘해드려. 들어가세요. 여기도 메밀전, 여기도 메밀전, 감자전. 이게 얼마짜리인데요? 몇 킬로? 5킬로? 아, 이거 파, 대파 좋네.
이제 가는 양반도 그래. 왜 안 뜯어왔느냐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맛있어.
한 단에 엄청 싸게 파시네. 어제 내가 샀어, 이거를. 사다가 심었어. 고추. 점심시간대라 장이 복잡복잡복잡. 야, 여주 좋다. 이게 다가리 그냥 마켓에 그냥, 어우.